안녕하세요. 김보람 세무사입니다. 오늘 질문 내용은 어떤 걸까요? 얼마 전 한 국회의원이 내연남에게 불법 정치자금과 신용카드를 제공받은 혐의로 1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그 국회의원은 해당 자금이 사실혼 관계에서 생활비를 받은 것뿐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만약에 사실혼 관계라면 이렇게 제공받은 자금들은 불법 자금이 아닌 부부간 증여가 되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이 질문은 사실은 이제 세법에 대한 사항보다는 불법 자금에 대한 혐의에 대한 거긴 하지만 증여라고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지금 이 국회의원이요, 사실은 사실혼 관계를 주장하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법률상 배우자 있죠? 법률상 배우자 간의 정치자금 수수는 지금 현행법에서는 처벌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내연남과 법률상 배우자는 아니지만 만약에 사실혼이 또 다른 가족 형태다라고 인정이 되고 또 배우자로 인정이 된다면 처벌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혼은 세법에서도 이제 나오는 개념인데, 세법에서는 사실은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는 인정을 해주지는 않아요. 뭐 상속세나 증여세 이런 데서 배우자 공제에도 법률상 배우자만 공제해주고요. 연말정산할 때 인적공제에서 배우자 빼주는 거 있잖아요. 사실혼 관계 배우자는 빼주지 않아요. 세법에서는 이렇게 대부분 법률적인 배우자만을 배우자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데 예외적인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주택수 계산할 때 1주택이라고 하면 한 사람당 가지고 있는 주택수가 아닌 세대당 가지고 있는 주택수라는 거 다 아시죠? 만약에 부부가 떨어져 살고 있어도 만약에 법률적인 배우자라면 각각 한 채를 보유하고 있을 때 그거를 각각 1주택으로 보는 게 아니고 한 가족이 가지고 있는 주택수 2주택으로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주택을 한 채씩 가지고 있는 부부들이 이혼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요, 이거 아주 위험한 방법이에요. 제가 세무조사 받은 사례가 있었는데 그때도 실제로 이혼을 하고 나서 같이 살아가지고 요거는 법률적인 배우자랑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법문에도 이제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주택수 이제 판단을 할 때 배우자는 법률적인 배우자랑 원래 법률적인 배우자였는데 이혼을 했던 위장이혼을 한 그 배우자까지 다 배우자로 포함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사실혼 관계가요, 세법에서는 이렇게 인정이 되진 않지만 민법, 이혼할 때, 즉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청구를 법률상 배우자가 아닌 사실혼 관계 배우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법에서는 사실혼은 거의 인정되지 않고요. 민법에서는 이혼 시 위자료나 아니면 재산분할 이런 것들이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